자, 여기 팀은 세포융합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세포융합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모두먼들에게 알려주면 됩니다. 자, 세포융합은 우리 과학 시간에 세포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식물이나 동물이나 사람이나 각자 세포를 가지고 있는데 세포융합은 말 그대로 그 세포를 합치는 거예요. 융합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융합을 시키냐? 선생님이 예시로 여러분 혹시 포마토라는 거 들어봤나요? 포마토는 뭐의 합성어 같아요? 뭐랑 뭘 합친 것 같아요? 포테이토. 그 다음에 토마토. 이걸 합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포마토는 어떻게 생겼냐면 땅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밑에는 감자가 열려요. 그리고 위에는 토마토가 열려요. 되게 신기하죠? 이런 식으로. <laughs> 이게 포마토예요. 자, 그러면 감자 세포랑 토마토 세포랑 융합을 시키면 포마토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마토에 세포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식물은 여러분들 세포벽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거 배웠죠? 세포벽 안에 핵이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러면 얘를 이해하기 쉽게 선생님 색깔을 다른 색깔로 할게요. 빨간 색깔로 할게요. 아이고, 얘를 이렇게 채울게요. 자, 토마토 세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감자 세포가 있습니다. 얘는 파란색으로 할게요. 자, 그러면 두 개를 융합을 시키면 되는데 어떻게 융합을 시키냐 하면 일단은 이 토마토 세포에 있는 이 세포벽 있죠? 세포벽을 없애야 돼요. 자, 그래서 세포벽을 어떻게 없애냐면 효소로 처리를 해서 세포벽을 제거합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핵이 있겠네요. 핵만 남겠네요. 세포벽이 없어지고. 자, 그 다음에 이 감자도 마찬가지로 효소를 이용해서 세포벽을 제거해 줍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핵만, 감자의 이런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핵만 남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이제 합쳐야 되잖아요. 융합시켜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이 두 개를 융합을 시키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융합을 시키냐면 바로 전기적인 충격을 가해요. 전기적인 충격을 가하면 얘가 되게 신기하게도 합쳐져요. 어떻게 합쳐지냐? 이렇게 합쳐져요. 그러면 토마토 반, 감자 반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핵융합이라고 합니다. 자, 토마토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토마토 세포에 세포벽을 제거를 해가지고요. 이렇게 핵만 남겨요. 감자 세포도 마찬가지로 효소로 세포벽을 제거해서 핵만 남겨요. 그럼 이 두 개를 전기적인 충격을 통해서 합치면 핵융합이 된다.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럼 얘를 이제 배양을 하는 거예요. 배양을 한다는 거는 이렇게 키운다는 얘기예요. 이런 어떤 통 같은 데서 배양을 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자라게 되는 거예요. 밑에는 감자, 위에는 토마토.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자라게 됩니다. 그럼 얘를 꺼내서 땅에 심으면 선생님이 처음에 그린 것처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전기적인 충격 말고도 다른 방법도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전기적인 충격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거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세포융합은 우리가 각자 다른 세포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어떤 자극, 전기적인 충격이라든지 뭔가 다른 것들을 통해서 합쳐지는 거, 융합되는 게 세포융합이다. 그럼 얘는 두 가지 이상의 성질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이게 선생님이 이거 식물을 예시로 들은 거고 동물을 예시로 들은 것도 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동물을 예시로 들으면 동물을 세포 융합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긴 한데 선생님이 딱 두 가지만 얘기를 해줄게요. 자, 예를 들어서 흰색 쥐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검은색 쥐가 있어요. 자, 이 흰색 쥐든 검은색 쥐든 다 뭔가 유전자 이런 걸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세포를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흰색 쥐의 세포, 그리고 검은색 쥐의 세포를 꺼내요. 꺼내서 이 세포만 진짜 딱 꺼내요. 아까 우리 세포 제거해서 세포만 꺼낸 것처럼 얘도 이 투명대를 제거를 해가지고 세포만 꺼내요. 그 다음에 얘네 둘을 접착을 시켜요. 전기적 충격으로. 그러면 이 두 개가 합쳐지게 되겠죠? 그럼 이거를 이렇게 자궁 안에 넣어가지고 새로운 쥐를 낳게 되면 뭐 흰색과 검은색이 합쳐진 두 가지 털이 있는 쥐가 나오거나 아니면 두 개가 합쳐서 뭐 회색 쥐가 나오거나.